10월 18일 새벽 기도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상 18장 1절로 15절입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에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였더라. 아합이 왕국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하고 두 사람이 두루 다닐 땅을 나누어 아합은 홀로 이 길로 가고 오바댜는 홀로 저 길로 가니라. 오바댜가 길에 있을 때에 엘리야가 그를 만난지라. 그가 알아보고 엎드려 말하되 내 주 엘리야여 당신이시니이까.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그러하다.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이르되 내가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당신이 당신의 종을 아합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하려 하시나이까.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께서 사람을 보내어 당신을 찾지 아니한 족속이나 나라가 없었는데 그들이 말하기를 엘리야가 없다 하면 그 나라와 그 족속으로 당신을 보지 못하였다는 맹세를 하게 하였거늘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나 내가 당신을 떠나간 후에 여호와의 영이 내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당신을 이끌어 가시리니 내가 가서 아합에게 말하였다가 그가 당신을 찾지 못하면 내가 죽임을 당하리이다. 당신의 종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에 내가 여호와의 선지자 중에 100명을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로 먹인 일로 내 주에게 들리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니 그리하면 그가 나를 죽이리이다. 엘리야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오바댜라고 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엘리야와 아합 사이에 한번 등장하고 사라진 그러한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 오바댜의 등장은 엘리야에게 중요한 의미를 던지고 있습니다. 오바댜 없이도 엘리야는 아합 왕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바댜의 등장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음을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오바댜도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3절에 보면 오바댜는 아합의 왕궁을 맡은 자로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오바댜는 이세벨 왕후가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이려고 할 때에 목숨을 무릅쓰고 100명의 선지자를 50명씩 몰래 굴 속에 숨기고 떡과 물을 제공한 믿음의 사람이라는 겁니다. 7절 이하에 보면 이런 오바댜가 길에서 엘리야를 만난 이야기가 있습니다. 엘리야가 말합니다. 너는 가서 아합 왕에게 이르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고 하라. 이때에 오바댜는 두려워 떨면서 왜 나를 아합에게 넘겨 죽게 하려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야를 찾았다는 보고를 아합에게 하면 왜 오바댜가 어려움을 겪을까요? 아니면 죽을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이유는 이미 아합이 사람을 보내서 나라 구석구석을 다 찾아다녀 보았거든요. 근데 엘리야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와서 엘리야를 찾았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합이 당장 찾으러 올 것입니다. 찾으러 왔을 때에 그런데 여호와의 영이 당신을 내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이끌어가면 하나님의 영이 엘리야가 어디 있는지 알지 못하는 곳으로 이끌어가면 아합이 왔다가 못 찾게 될 것이고 그러면 아합이 자기를 죽인다는 거예요. 있다고 해서 왔는데 없으니까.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나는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으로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에 그 가운데 100명을 숨겨두고 떡과 물을 먹였는데 아합이 혹시 뒷조사하는 중에 알게 되면 아합이 이렇게 생각할 거라는 거죠. 오바댜가 엘리야를 그 100명 가운데 숨겨두었다가 이제 찾았다 이렇게 오해하고 나를 죽일 수도 있다고 생각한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열왕기상 18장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을 보면 오바댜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맞지만 동시에 죽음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엘리야와 오바댜 이 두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는 점에서는 같아요. 그러나 차이점이 있다면 오바댜는 두려움에 가득 찼고 엘리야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이 오바댜의 신앙의 한계였다는 겁니다. 오바댜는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어요. 이세벨 왕후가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잡아 죽이는 것을 보고서 두려워했어요. 물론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는 자였지만 동시에 그는 아합을 두려워했고 죽음을 두려워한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움에 빠지는 게 왜 나쁠까? 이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두려움에 빠질 수 있죠, 사람이. 근데 왜 두려움에 빠지는 게 나쁠까요? 여러분, 우리가 뭔가에 두려워하고 두려움에 빠지면 그것은 다른 말로 그것에게 종노릇 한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알코올에 중독되고 어떤 사람은 인터넷 게임에 중독되고 그런 거 있어요. 중독. 이 중독이 왜 나쁠까요? 중독된다는 것은요, 종노릇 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바댜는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무시하고 우상 숭배에 빠졌던 아합 시대에 여호와를 경외해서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아합 왕 몰래 숨겨서 100명이나 떡과 물을 공급해 준 거, 이거 얼마나 귀한 일이 아닐 수 없어요. 그러나 오바댜는 이런 귀하고 값진 일을 하면서도 정작 자신은 두려움에 빠져 종노릇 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엘리야와 오바댜의 다른 점이죠. 두려움의 원인은 뭐냐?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사람을 의식하는 겁니다. 두려움이 찾아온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매이지 않고 삶의 상황, 삶이라고 하는 상황에 매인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작아지고 삶의 상황은 점점 크게 보이는 것, 그것을 두려움이라 그래요. 가뭄이라고 하는 상황, 우상숭배, 여호와의 선지자에 대한 박해, 똑같은 상황 속에서 엘리야는 두려워하지 않았지만, 그리고 아합에게 가려고 했지만 오바댜는 아합왕을 두려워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저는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엘리야의 삶을 가만히 보면 아합 왕에게 나타날 때까지 그는 길르앗 산지에서, 다음에는 그릿 시내가에서 하나님을 늘 묵상하고 바라보는 기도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이에요. 또한 사르밧 과부의 죽은 아들을 하나님께 기도하여 살려낸 기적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엘리야는요, 누구보다 하나님의 말씀의 진실함을 확신했던 사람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 강했던 사람이에요. 기도는 모든 두려움과 의심을 몰아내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에 장애물을 만날 때가 있어요. 특별히 하나님의 일, 선한 일을 하려고 하면 태클을 거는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있어요.
반대하는 사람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면 축구 경기에서 태클은 언제 하는 거예요? 골을 먹게 되는 위험한 순간이 오면 태클을 들어가는 거예요. 왜? 골을 먹는 것보다 태클을 걸어 위기를 넘기는 것이 낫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렇게 태클이 들어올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잠시 속도를 조절하고 피해가는 것이 부상도 피하고 좋은 경기 결과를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오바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지만 사람을 의식하고 상황을 의식했어요. 그것이 그가 두려움에 빠진 이유입니다. 우리 인생길에서 태클이 들어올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태클이 들어올 때 그때는 일할 때가 아니라 기도할 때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때는 사람이나 상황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아야 하는 때다라는 거예요. 기도라고 하는 것은요, 모든 삶의 상황을 종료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기도하면 상황이 작아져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커지게 됩니다. 반대로 기도하지 않으면 상황이 커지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작아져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길에서 사람이나 상황이 너무 크게 보일 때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는 기도할 때예요. 가정의 일, 직장의 일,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의 상황이 커지고 점점 어려움에 빠질 때, 그때는 기도할 때다라는 겁니다. 기도하면요, 사람이 작아 보이고요, 상황이 작아져 보이고, 마지막에는 사람도 상황도 다 사라지고 보이지 않게 돼요. 그때에 일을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이 크게 다가올 때에 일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에게 임할 때 그때 일하는 거예요. 문제가 크게 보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보이지 않을 때, 그때는 잠시 일을 멈추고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주의 일을 할 때는요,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엘리야 선지자를 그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일하게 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뭐냐면 두려움을 없애는 일이에요. 엘리야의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 하나님은 그를 기도하게 하셨어요. 길르앗 산지에서 기도했고요, 그릿 시내가에서 기도하게 했어요. 엘리야는 기도하는 삶을 통해서 두려움 대신에 확신에 찬 태도와 행동으로 아합 왕 앞에 담대히 나서고 있는 거죠.
오늘의 삶이 두려우신 분이 계십니까? 그러한 성도님들이 계시나요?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언제까지 기도해야 될까요? 네, 두려움이 사라질 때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오바댜는요, 아합왕을 두려워했어요. 그리고 아합은 가뭄을 두려워했어요. 두 사람은 결국 뭘 두려워한 거예요? 죽음을 두려워한 거예요. 그러나 엘리야는 가뭄도 아합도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엘리야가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 딱 있습니다. 그게 뭐죠? 그것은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했어요. 엘리야는 왜 두렵지 않았겠어요? 당시의 삶의 상황이 아합의 강력한 통치가 미치는 시대에 그릿 시내가의 까마귀에, 거기에서 까마귀에 의존해 살아야 했던 사람. 여호와의 선지자는 잡는 즉시 잡아 죽이는 이세벨이라고 하는 이 자가 있는 세상이었어요. 그러나 엘리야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엘리야의 두려워하지 않음 그리고 담대한 결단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저는 기도의 힘에서 나왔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살려는 사람은요, 용기가 필요해요. 천국 가는 사람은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술 먹는데, 죄 짓는데 용기가 필요한가요? 그렇지 않아요. 많은 사람들이 가는 넓은 세상길, 그 길로 가는 데는 용기가 필요하지 않아요. 손해 나는 길, 자기에게 불리한 길은 안 가면 되는 거예요. 세상길은. 할 말, 안 할 말, 막말을 다 하면서 사는 데는요, 용기가 필요 없어요. 그때그때 알아서 이리저리 처신하는데 무슨 용기가 필요해요. 그러나 믿음의 길에는 용기가 필요해요. 여러분, 목사가 교회에서 일하면서 찬송 부르고 설교하는데 무슨 용기가 그렇게 필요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회식 자리나 모임에서 찬송 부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은요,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저는 태국한인교회 성도님들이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일하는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찬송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용기 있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오바댜를 보면서 엘리야에 비하면 타협적인 신앙인처럼 보이기도 해요. 그러나 성경은 오바댜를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고 평가합니다.
엘리야와 오바댜를 비교하면 엘리야는 화려하고 멋지게 보이고 오바댜는 왠지 소극적이고 그렇게 신앙인처럼 보여요. 신앙생활의 색깔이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엘리야와 같은 신앙 색깔의 사람이 있고요, 오바댜 같은 사람이 있는 겁니다. 엘리야와 같은 스타일의 사람들은 오바댜 같은 사람을 보면 답답해 보이고 왠지 아니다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오바댜는 아합의 통치 아래서 100명의 선지자들을 먹여 살리고 돕던 사람입니다. 그는 아합의 최측근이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종으로 타협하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정확하게 말하면 지혜로운 사람이었어요. 오바댜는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잔인하게 학살할 때 왕의 뜻을 거스리며 목숨을 걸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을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오바댜가 됐든 엘리야가 됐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미션을 믿음으로 잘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엘리야가 됐든 오바댜가 됐든 신앙의 결단을 보일 수 있는 용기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타협하는 신앙이다라고 조롱해도 우리의 갈 길을 갈 수 있도록, 지혜로운 신앙인의 길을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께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